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지금 아침 일찍부터 차를 타고 또 다른 벼 재배지를 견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요즘 6월 말이죠. 6월 말은 여기가 지금 한창 벼를 수확하는 이제 수확철이 되겠습니다. 물론 지방에 따라서 사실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뭐 한국처럼 봄에 씨를 뿌려서 가을에 파종하고 이런 개념은 없어요. 거의 날씨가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든지 언제든지 씨를 뿌리고 언제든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조합으로 단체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합에서 정해주는 날짜에서 보통 씨를 뿌리거나 수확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는 있죠. 그래서 지금 세네갈 전역이 거의 한 80%는 지금 수확철입니다. 나머지 이제 20%는 거의 개별 농가에서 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원하면 언제든지 파종하고 언제든지 수확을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좋다. 길이 뭐 포장도로여서 가기는 아주 좋습니다. 제가 여기 이곳 세네갈에서 와서 굉장히 언어적으로 느낀 게 많아요. 굉장히 한국하고 비슷한 그런 단어들이 많습니다. 제가 어제 맹겐보이 마을에서 비누를 만드는데, 비누를 맹겐보이 그 원주민어, 이곳 원주민어입니다. 원주민어로 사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한국도 예전에 이제 사분이라고 했죠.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언어가 하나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경상도사투리 중에 댓구마라는 사투리가 있어요. 근데 이곳에 원주민어 중에 똑같이 댓구마 하는 거예요. 댓구마. 그래서 우리 라민하고 댓구마에 대해서 잠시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comme 그 왈로프 parle, Personne parle, 댓구마, Spécialement, par téléphone, 댓구마, J'ai entendu beaucoup de temps, 댓구마,
Mhm. Dégguma, oui. Mhm. Mhm. Dégguma, oui. Beaucoup de temps, dégguma. Oui, parce que dégguma, c'est j'ai pas entendu. I don't listen. Is dégguma.
아, 댓구마,
Parce que si parler téléphone, quelqu'un parle et toi pas entendu, tu parles non dégguma.
댓구마, 댓구마, 예.
Oui, dégguma. <laughs> Oui.
<laughs> 댓구마가 뭐냐면 여기서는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우리가 보통 제가 자주 들었어요, 그런 용어를. 전화 통화할 때 맨날 댓구마 댓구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댓구마가 뭐야 도대체. 경상도에서 쓰는 사투리인데, 그래서 뜻을 물어봤더니 여기서 쓰는 댓구마는 전화 통화할 때 상대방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때, 그럴 때 한 번 더 얘기해 달라, 잘 안 들린다, 이런 뜻으로 댓구마 댓구마 라고 이제 쓴다고 합니다. 굉장히 그 재미있는 <laughs> 용어들이 많아요. 여기 그거 외에도 또 재미있는 용어들이 많은데 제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경상도 사투리로 쓰는 댓구마는 보통 두 사람 간에 어떤 언쟁이나 다툼이 있을 때 그걸 좀 그만해라, 여기서 그만하자, 그래서 댓구마 댓구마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방금 세네갈 댓구마하고 한국 댓구마는 조금 다르다라고 라민에게 얘기했는데 라민도 비슷한 얘기가 또 있대요. 세네갈 말로. Ça te personne quand personne discute beaucoup, ça c'est il va arrêter comme ça.
C'est oui. Beaucoup. Oui. Et ça, tu veux dire dégluma.
Dégluma.
Dégluma et dégguma, c'est un peu différent. Dégguma ak dégluma.
Dégluma.
Dégluma. Dégluma, ça veut dire si moi discuter avec quelqu'un et lui parlait beaucoup, beaucoup, je dis, hey, dégluma, dégluma, ça veut dire stop, noppil.
Dégluma.
Tais-toi, tais-toi. Ça veut dire dégluma, dégluma.
Dégluma, dégluma.
Oui, dégluma et dégguma, c'est différent.
아.
Dégguma, c'est moi pas entendu.
아. 아.
Mais dégluma, c'est toi, noppil, tais-toi et moi parler.
아. 아. 아.
Dégluma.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ui.
오케이, 오케이.
Et c'est comme ça.
예, 아, 이게 또 새로운 거 알았어요. 얘기하다가, 댓구마는 잘 안 들린다라는 뜻이고, 댓글루마, 댓글루마는, 알았대.
Voilà. Arrêtez. Dégluma.
그만해라, 그만해라.
Voilà.
둘이 싸울 때, 그만해, 그만해. 댓글루마, 댓글루마 라고 한대요.
Dégluma, dégluma. <laughs> C'est ça.
<laughs> C'est ça, c'est ça, 댓글루마, 댓글루마.
Oui, maintenant tu comprends bien.
Comprends bien, 예, comprends bien, c'est bon.
<laughs> Oui.
예. 지금 조사를 하는 중에 모래폭풍이 너무 불어가지고 더 이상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잠시 나무 밑에서 모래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피할 데도 없고요. 그나마 나무 밑이 좀 서늘하고 좋네요. 아, 이거 빨리 지나가야 되는데 지금 움직이기가 힘듭니다.
네, 저녁 늦게 저는 지금 맹겐보이 마을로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그 이유는 어제 저녁에 맹겐보이 마을에 어르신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장례식이 있는 날입니다. 여기 맹겐보이 마을의 특징은요, 전부 하나의 family입니다. 맹겐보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게 보이가 family name입니다. 여기가 고립된 지역이거든요. 고립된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에 총 5개의 마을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맹겐보이입니다. 맹겐보이는 보이라는 성을 가진 사람들의 공동체죠. 그래서 하나의 family라서 누구 한 분이 돌아가시면 모든 이제 주민 사람 분들이 모여서 같이 애도해주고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대형 천막 밑에 마을 주민분들이 오늘 아침부터 모여서 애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집 안쪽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모여서 주로 이제 계속 애도를 하고요. 여기는 한 분이 돌아가시면 그냥 모든 마을이 올스톱입니다. 뭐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일을 하지 않고 전부 이쪽에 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여기에 머물면서 같이 이렇게 슬픔을 나누고 있습니다. 살람 알레쿰.
Moom kay moom problème moom nit ñu bari la moom.
살람 알레쿰.
Jëlee nañu dañuy lekk cere. Waaw.
Tu connais ça?
Mu yóbbu leen Corée.
어?
Da ngeen dem Corée rek.
Cere, cere. Ça s'appelle cere.
아, 째레.
Cere, oui.
레. 오늘은 이렇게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밥을 해요, 여기서는. 살람 알레쿰. 아,
Wife is the boy.
이더보이.
Is the boy.
야, 이 뒤에도, 와, 뒤에도 지금 엄청나게 많구나. 네, 엄청나게 많죠, 지금. 와, 와, 엄청나게 끓이고 있네. 네, 싸봐. 응, 음, 싸봐.
Karim li mu wax la jox yow Serigne nee Baas bi lekk guñu.
우리도 지금 잠시 음식을 나누겠습니다. Mais ça c'est quoi ça?
Couscous.
Couscous et Viande.
Cere, cere. Viande.
Viande mouton?
Viande mouton ou bœuf.
아, bœuf. 예. 보통 이렇게 그 쿠스쿠스라고 이 쌀가루하고 밀, 그러니까 족가루하고 섞은 이 기본 베이스에다가 양고기를 얹어 갖고 하는, 사실 이게 이제 쿠스쿠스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는 ça s'appelle cere.
Cere, oui.
예. 여기 왈로프로는 cere라고 부릅니다. Cere.
La cere en pulaar.
Lacciri. Lacciri. 아, pulaar로 lacciri. 네, 오늘 그 또 장례식에 가서 같이 좀 지낸다고 오늘 또 집에 들어오니까 밤이 많이 늦었습니다. 여기 장례 문화는 그 한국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한국도 3일장을 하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3일장 합니다. 3일장 하고 이제 여기는 3840, 그러니까 3일째 되는 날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이 3일째인데요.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 꾸란 있죠. 꾸란이 총 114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꾸란 1장부터 114장을 여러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낭송을 합니다. 보통 그 낭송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뭐 한국처럼 뭐 이렇게 암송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이렇게 빨리 얘기하는 게 아니라 꾸란의 암송은 상당히 막 리듬을 탑니다. 뭐 비스밀라히 라흐마니 라히미 알함둘릴라히 라빈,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제가 지금 좀 빠르게 했는 건데요, 엄청 늦게 해요. 그래서 꾸란 114장 다 암송하는데 거의 한 3시간 가까이 걸려요. 그리고 그게 끝나면은 이맘이라 그러죠. 기독교로 치면 약간 목사님 같은 성격인데요. 그 이맘께서 이제 기도를 안내하죠. 기도를 안내하면 중간에 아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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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민. 그러니까 무슨 뭐 이렇게 한 구절 기도하면 아민, 아민, 한 구절 기도하면 아민, 아민. 마치 그 기독교에서 이제 목사님께서 기도하실 때 중간중간에 넣는 아멘, 아멘, 아멘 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그 기도를 3일째 되는 날 하고, 그 다음에 또 8일째 되는 날 하고, 마지막으로 40일째 되는 날 합니다. 그래서 3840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한국하고 똑같아요. 우리도 1년에 한 번씩 기일날 제사 지내듯이 여기도 1년에 한 번씩 또 기도를 합니다. 여기는 뭐 화장은 없고요. 전부 이제 매장 문화고, 사람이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죽으면 바로 저녁에 그 이맘의 그 종교 지도자 이맘의 지도하에 바로 매장을 합니다. 매장을 하고, 그리고 둘째 날은 이제 손님을 받아서 같이 뭐 애도하고 슬퍼하고 그런 기간을 갖는데, 그때 이것도 한국하고 똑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오면서 전부 빈손으로 오지 않고 이게 부조를 합니다. 부조를 하는데 사람들이 보통 뭐 500원, 1000원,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주로 이제 부조를 해요. 그래서 저도 뭐 갈 때마다 이제 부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제일 많이 <laughs> 부조합니다. 저는 한 2만 원씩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당히 이 월급 받으면 부조로 돈이 많이 나가요. 여기가 결혼식 3대 이제 그 축하 세리머니가 있는데, 결혼식, 장례식, 그리고 아기 이름 지어주는 baptême이라고 했어요. 예. 그때마다 부르면 부조를 안 할 수도 없고, 가서 또 뭐 너무 적게 할 수도 없고, 이래서 거의 지금 2만 원씩 하는 걸 이제 기준으로 잡고 계속 계속 하고 있는데요. 물론 뭐 제가 다 하지는 못하고 한 번씩 건너뛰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 우리 그 맹겐보이 마을은 전부 한 패밀리이기 때문에 어떤 경사가 있고 세리머니를 하면 그 마을 전체가 움직여요. 그래서 그날은 전혀 어떤 일들을 하지 않습니다. 그 세리머니에만 집중하고요. 우리가 뭐 지금 공원 공사다, 그 다음에 그 양계장 공사다, 이렇게 쭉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냥 all stop입니다. All stop. 예, 내일 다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돌아다닌다고 제 목이 벌써 칼칼한 게 피곤하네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